동요하지 마시오.
동요하지 말라고 하니까 일단. 아, 존나 잘해. 존나 잘해.
조심스럽게.
<clears throat>
난 속죄할 것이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해야 할 일을 할 뿐.
뭐 나한테 짜증낸다는 건 아니잖아, 그냥. 내가 한번 잘못한 거 아니지.
낭비할 시간이 없어. 조심스럽게.
좋아, 좋아.
해야 할 일을 할 뿐.
아!
적의 심장 박동이 빨라지는군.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살았어. 레벨업 하면서 살았어.
낭비할 시간이 없어.
동요하지 마시오.
아, 씨발, 나까지 말렸어.
난 속죄할 것이오. 어디로 가야 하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감각을 넓히시오.
나 다이아야! 나 다이아라고!
어디로 가야 하오?
일단 빵탱 찾아. 빵탱 초딩이거든?
낭비할 시간이 없어.
<laughs> 흐물흐물한 거, 이 새끼가.
걱정하지 마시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속죄할 것이오. 조심스럽게
블루를 줘야지.
해야 할 일을 할 뿐.
뭐야.
단호한 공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싸, 내가 먹는다, 응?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한 jungling. 야, 정글 재미없다. 라인전이 짱이네. 내가 못하니까 재미없어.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정글을 못하면 티가 안 나잖아. 라인전을 못하면 티가 난단 말이야. 라인전이 나은 것 같아.
내가 해결하겠소.
아군이 당했습니다.
동요하지 마시오.
동요하지 마시오.
망설임은 없다.
힘들어 힘들어.
감각을 넓히시오.
든든든든.
조심스럽게. 낭비할 시간이 없소. 감각을 넓히시오.
씨발 새끼들.
단호한 공격. 내가 해결하겠소.
나는 왜 이렇게 세냐? 나는 존나 아프네.
난 속죄할 것이오.
아, 저기 안 죽어?
동요하지 마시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압축대노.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좋아, 상관했어. 드디어 한 컷 하다니. 대단하다. 강타를 안 썼네.
해야 할 일을 할 뿐.
강타를 썼어야 되는데.
어디로 가야 하오?
W 선마. 두 번 누르면 뭐야? 두 번 누르면
적이 학살 중입니다.
뭔데? 와, 뭔데?
난 속죄할 것이오. 낭비할 시간이 없어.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분노하지 마시오.
아, 극혐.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조심스럽게
신들 어떡하냐? 좋았어. <laughs>
감각을 넓히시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욕먹네?
해야 할 일을 할 뿐.
적에게 당했습니다.
<laughs> 어떡해. 못 해먹겠어, 리신. <laughs>
어디로 가야 하오?
아, 트롤형 아이디라 만들어야겠다, 이거를.
난 속죄할 것이오.
점멸 쓴 거 아니야, 방금? 아, 씨, 점멸 쓰고 있어. 간다.
낭비할 시간이 없어.
아!
어디로 가야 하오?
아.
걱정하지 마시오. 조심스럽게.
<laughs> 종의 발단, 지금, 응? 중요한 순간에.
감각을 넓히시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아. 너무 민폐인데? 아, 1인분 했어야 되는데. 정글 하지 맙시다.
동요하지 마시오.
오케이, 한번 해볼게요. 안 되겠어. 한번 해봐야지. 아이씨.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해야 할
지금 안 돼요. 이걸 한번 목표로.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동요하지 마시오.
그렇게 어려운 기술 내가 할 수 있을까?
조심스럽게.
해야 할 일을 할 뿐.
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부인도 안 되는 것 같아, 나 어떡해. 부인도 안 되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아, 존나 웃겨. <laughs> 얘들아, 미안하다. 아, 얘들아.
어디로 가야 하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잠깐만, 한번 해보자. Q, Q. 무사, W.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쉽지가 않구만, 리신이. 앞으로 리신을 이용하지 않는 걸로.
낭비한 시간이 없소.
네. 헛! 이쿠! 이렇게 하는 거잖아. Q, Q, W, 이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laughs> 이제 알았어. 어. 아니, 모든 챔피언 다 잘할 순 없지. 인정하시죠? 그런 부분은. 해봐. 간다.
난 속죄할 것이오.
간다. Q! 아! What? What? W! Q! 아, 지렸다.
감각을 넓히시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방생! 아, 방생 실패. 야, 기력이 너무 없어.
해야 할 일을 할 뿐.
뭐야, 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도망가!
동요하지.
적 더블 킬.
도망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감각을 넓히시오.
아, 존나. 아, 그 정도야, 내가 지금? 아이, 그 정도 아닌데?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속죄할 것이오.
아마 애들이 더 죽었어. 지금 4death. 난 4death밖에 안 했잖아. 티모 6death야. 징크스 4death고. 딱 실버 정도 하네. 인정하시죠? 딱 실버 정도 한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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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내가 간다. 내가 간다! 아, 안 낚이네.
낭비할 시간이 없어.
헛? 헛? 헛?
어디로 가야 하오?
어디야? 어디야? 헛?
조심스럽게.
헛?
어디로 가야 하오?
적은 전설적입니다.
야, 찬성좀 눌러봐, 씨발 새끼들아. 리신 하기 싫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
낭비할 시간이 없어.
극혐이다 진짜. 리신 다시 안 한다. 탈론을 했으면 했지.
난 속죄할 것이오. 동요하지 마시오.
오, 뺏었어.
적은 전설적입니다.
해야 할 일을 할 뿐.
아, 진짜? 게임 포기 왜 이렇게 안 해? <laughs> 씨발. 아니, 게임을 그냥 포기하지. 점수에 대한 집착이 센가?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아, 존나 소리 안 치네. <laughs> 야, 이 정도면 소리 쳐야 되는 거 아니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3대 25인데? 아, 존나 웃기네, 진짜.
감각을 넓히시오.
어저 개새끼야!
적이 학살 중입니다.
레오나한테 죽을 거야. 일단 내가 욕먹는 건 아닌 거, 내가 욕먹는 건 아닌 것 같아, 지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티모 욕 존나 먹고 있잖아. 난 가만히 있어야지. 아, 가만히 있으면 욕도 안 먹고 편하다. <laughs> 자르반 하면, <laughs> 자르반 하는 건 좀 나으려나?
조심스럽게.
설마. 간다. 아씨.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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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드 W. Q, Q, 와드 W.
해야 할 일은 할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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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드 W. Q, Q, 와드 W. Q, Q, 와드 W. Q. 아, 이크가 없었네?
적은 전설적입니다.
야, 이크가 없었어. 와드가 왜 코앞에 막히냐, 근데? 최소 원딜을 해야겠다. 다른 라인 잘 모르니까 민폐하는 거. 민폐는 안 돼야지.
제압되었습니다.
캐리도 못해 망정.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뭔가 고이트롤 같잖아. 이건 나중에 녹화해가지고 라이엇에 제출하면 고이트롤로 신고 나간다고.
난 속죄할 것이오.
그러면 안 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이크!
적은 전설적입니다.
이크 했어, 이크 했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야, 근데 서렌 치면 안 될까? 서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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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렌 제발 좀. 개새끼들아. 서렌 좀, 서렌 좀 쳐, 제발. 내가 잘못했어. 내가 리신 안 했게, 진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조심스럽게.
그래, 아, 그런 사람이, 야, 떠났는데, 서렌 쳐라, 그냥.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보요한 후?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망설임은 없다.
리신 재밌다, 근데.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씨발.
패배.
<laughs> 리신충 극혐이네. 아, 욕 존나 먹었어. 어떡해. 야, 그래도 딜은 꼴찌 아니다, 야. 딜 4등. 정신승리. 아, 씨발, 이거 페널티 뭐야. 짜증나. 그래, 아, 나도 봤어, 리신충 캐리어.